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야, 하늘 맑죠? 미, 네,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어서 제가 일을 하다가 나가고 싶은 욕구가 너무 생겨서 나가게 됐습니다.
어, 너무 맑은데요?
물론 이제 약초 하나를 찍으려고 또 계획을 했었고요. 물 흐르는 것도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그 봄에 우리 시내가에 물 흐르는 그, 그 정취가 느껴지더라고요. 어떠세요?
어, 너무 물도 맑고요.
네.
어, 그냥 발 담그고 싶은데요?
<laughs> 오늘 이게 지금 여기가 청계산에서 내려오는 물이거든요. 어, 사람들도 많이 나왔고, 지금 이 오리가, 오리가 열심히 지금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맞죠? 오리 맞죠, 이거?
네, 오리 같은데요?
네. 뭐 이름은 모르더라도 오리는 맞습니다. 네. 정말 좋아요.
어, 물이 너무 맑은데요?
음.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약초인데요. 오늘 이 약초를 알아두시면 어, 아주 저렴한 가격에 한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사이에서 어, 피부염 치료제를 여러분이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양귀비과에 속하는 두해살이 풀인데요. 이 양귀비과에 속하는 식물들, 여러분 주변에 있는 것들이 어떤 게 있냐면 애기똥풀, 그 다음에 피나물, 산괴불주머니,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현호색, 그리고 화초로도 키우죠, 금낭화, 이런 것들이 이제 양귀비과에 속하는 식물들인데, 이 식물들의 공통점은 대체로 통증을 치료하는 효과, 이런 효과가 있고, 또 위장질환에도 좀 쓸 수 있는 그런 공통점이 있는데, 또 다른 공통점은 약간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약초는 어, 애기똥풀입니다. 요즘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제비가 우리나라에 왔을 때 딱 피는 꽃이 있죠. 제비와 연관된 꽃, 바로 제비꽃입니다. 근데 이 제비 연관된 꽃이 제비꽃만 있는 게 아니고요. 오늘 배우게 될 애기똥풀도 제비하고 연관이 있는 거 아셨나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애기똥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게 학명으로는 첼리도늄이라고 해가지고 이 첼리돈이라는 제비를 뜻하는 그 말이거든요. 이 첼리돈에서 어, 따와서 첼리도늄이라는 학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비가 돌아올 때 이 노란색 꽃을 피운다고 그래서 이 첼리도늄 이렇게 학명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이 애기똥풀이 제비가 돌아온다, 아, 돌아올 때 꽃이 핀다는 설도 있지만, 다른 설에 의하면 제비가 새끼를 낳으면 어, 이, 그 제비 새끼가 눈을 못 뜬다고 하죠. 처음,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물질이 많아서 눈을 못 뜬다고 하는데, 어, 이때 제비 어미가 이 애기똥풀을 꺾어다가 그 안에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액이 나오잖아요. 그것을 제비 새끼한테 이렇게 눈에 이렇게 뿌려주면은, 발라주면 이 눈을 뜰 수 있다. 이래서 어, 첼리도늄, 첼리돈 이렇게 제비를 뜻하는 어, 그런 단어에서 이렇게 어원이 됐다고 합니다. 상식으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죠? 이 애기똥풀은 어, 마을 근처에 아주 햇빛이 잘 들고 또 약간 그늘이 져도 되죠. 풀밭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전국적으로 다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이맘때 어, 누구든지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예, 특징이 있다면 이 개화 시기가 지금 사월 중순인데 사월 초부터도 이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게는 뭐 구월 달까지도 이렇게 피거든요. 그래서 개화 시기가 굉장히 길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어, 그런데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꽃봉오리 보세요. 꽃봉오리가 참 예쁘거든요. 이 꽃봉오리. 어, 그리고 일부는 지금 꽃이 펴 있고, 나중에 이제 여름 지나면서 이제 열매가 맺는데요. 그러니까 이 애기똥풀은 꽃봉오리, 그 다음에 꽃이 핀 상태, 그 다음에 열매까지 한 기간에 다 볼 수 있는 그런, 그런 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여러분 애기똥풀은 여러분 주변에 이 논밭 주변에 이렇게 경사지 같은 데 보면 아주 흔하게, 흔할 뿐만 아니고 굉장히 이제 번식력이 좋은 것처럼 많이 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왜 그런고 하니, 어, 씨앗이 맺잖아요. 그러면 그 씨앗이 어, 개미들이 좋아하는 단백질하고 지방으로 덮여 있다고 합니다. 씨앗에. 그래서 개미들이 그거를 이제 취해 가지고 어, 집으로 가져가겠죠. 그리고 이제 단백질, 지방 그 덮여 있는 부분을 맛있게 먹고, 그리고 씨앗은 주변에 이렇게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변으로, 지금 이 주변에는 풀, 이제 지금 지자체에서 풀베기를 한 것 같은데, 이거 딱 하나만 남아 있는데요. 음, 애기똥풀이 굉장히 많이 주변으로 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개미들이 어, 번식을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 이것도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약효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요. 약효 이야기하기 전에 딱 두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첫 번째, 애기똥풀을 나물로 먹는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렸을 때는 뭐 독성이 강하진 않지만 좀 자라면은 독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처럼 먹을 것이 많은 시대에 뭐 굳이 이거를 나물로 먹을 필요가 있겠느냐. 저는 나물로 드시지 말라 이렇게 어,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다 아시, 아시겠지만 애기똥풀 이 줄기를 이렇게 딱 꺾잖아요. 그러면 지금 보이나요? 노란색, 노란색 유액이 나오죠. 이게 애기똥이 이런 색이잖아요. 그래서 애기똥하고 색, 색이 유사하기 때문에 애기똥풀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는데, 어, 옛날 사람들은, 자, 여러분 제가 이게 손으로 이렇게 묻혀보면요, 금방 이렇게 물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그냥 놔두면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자, 이런 특성 때문에 옛날에는 이거를 염료, 천연 염료로 썼다고 하는데, 물론 이제 천에다 물을 들이면은 노란색이 되겠죠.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인터넷을 검색을 해보니까 이 애기똥풀로 염색을 해가지고 어, 손주 배냇저고리를 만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기억해 두세요. 이게 노란 유액으로 어, 염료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손주 배냇저고리로 만들었다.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효능 얘기해 볼게요. 애기똥풀은 위경련 그리고 복통 같은데 그 효과가 있거든요. 진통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양귀비과 식물이 진통 효과가 있다고 했듯이 애기똥풀 역시 진통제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복용하는, 복용해야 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뭐 모든 경우에 그런 건 아니지만 애기똥풀이 어, 실험적으로도 그렇고 간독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좋은 약들이 또 있으니까 굳이 어, 이 증상을 목표로 애기똥풀을 사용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그 효과는 어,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인데요. 그러니까 소염 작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험적으로 보면 관절염이나 어, 또 폐렴, 그러니까 실험 동물의 경우입니다. 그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이 역시 복용을 해야 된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어, 관절염이나 폐렴에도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피부질환에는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도 복용하는 것이 아니고 외용하는 약으로 활용을 하면 좋습니다. 어, 실험에서도 그 물론 이제 동물 실험이기는 합니다만 아토피성 피부염을 일으킨 그 모델 쥐를 대상으로 어, 애기똥풀을 활, 사용을 했을 때 어, 가려움증이나 또는 피부의 부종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개선된다, 이런 결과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십칠 세기 유럽의 식민지 개척 막 활발했던 시기에 이 유럽산 애기똥풀이 이 북미 지역으로 이렇게 전파되면서 당시에는 그 유일한 피부염 치료제로 이렇게 각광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효과가, 이 피부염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인데, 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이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외용제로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를 어, 실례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이가 들면서 건망증이 누구나 심해지는데 저도 요즘에 신경 쓰는 게 많아서 그런지 자꾸자꾸 <laughs> 잊어버립니다. 촬영을 끝내고 이 돌아올 때 제가 애기똥풀 채취해 가지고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애기똥풀로 그 아주 저렴한 피부 질환 치료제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촬영하러 가는 길에 어, 알코올을 샀어요. 소독용 알코올. 약국에서 이게 사실은 천 원이거든요. 이, 이 정도 사이즈면. 그런데 이천 원을 받더라고요. 배가 올랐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뭐죠? 소독, 그 손 소독하는 거 만드는데 알코올이 쓰이기 때문에 뭐 배가 올랐습니다. 어쨌든 이천 원짜리 하나를 사가지고 가서 애기똥풀을 채취한 다음에 애기똥풀을 이렇게 으깹니다. 즙을 내든지 해서, 물론 그냥 담아도 됩니다. 어, 여기 이 알코올에 담는 겁니다. 담아서 뭐 이제 우러 나오기를 이제 기다려야 되겠죠. 몇 시간 또는 며칠 담가 놓으셔도 돼요. 이게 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우러 나오면, 자, 이런 이제 스프레이 통을 준비하셔가지고 이 스프레이 통에 어, 이 우러나온 알코올을 넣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 필요시마다, 그러니까 아토피성 피부염을 비롯해서 여러분들 땀띠 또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원인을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피부 질환 있잖아요. 가려울 때, 또, 어, 붉게 이렇게 돋아났을 때, 이렇게, 그럴 때 이렇게, 자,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서 그 해당 부위에 이 도포를 하시면은 가려움증도 없어지고 염증, 발적이나 이제 부종이나 이런 증상들도 개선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러, 여름에 모기에 물리면은 이렇게 붓잖아요. 거기에 발라도 됩니다. 효과가 있어요. 어, 그 비롯해서 여러 가지 여러분 피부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제 피부 발적이나 어, 피부염이나 이런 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결론을 내자면 애기똥풀이라는 약초는 어, 복용하시는 거는 좀 피하시고요. 독성이 좀 우려되기 때문에 외용제로, 특히 이제 피부 외용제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무좀 같은 데도 활용해 보세요. 예, 어차피 염증을 없애는 약이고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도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효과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항상 여러분 그 필요에 맞게 어, 또 팩트를 전달하기 위해서 어, 노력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